그러니까 미분 가능한 거니까 연속인 거를 따져주려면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함수값이 빵이고, 그 다음에 뭐 우극한을 따지면 x가 일 풀이니까 그러면 절대값 x 플러스 일에 어, x 플러스 a니까 전부 다 그냥 넣어도 되는 거니까 그러면 이 풀이면은 그냥 얘는 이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일 플러스 a니까 그럼 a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게 맞지.
음.
그치? A는 마이너스 일인 거고, 그 다음에 미분 정의식을 써서 미분 값을, 미분 계수를 구해야 되는 거지. 그치?
네, 일 불을 넣으면 마이너스 일 불이요?
어, 망했네. 그러네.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마이너스 일 풀이면 그러면 얘는 뭐가 되는 거지? 그냥 빵이 되는 거지. 그치? 그럼 여긴 전혀 지장이 없으니까 얘는 안 되고, 그 다음에 limit 뭘 해야 되냐면 x가 마이너스 일 마를 해줘야 되겠네.
응. 네.
그럼 마이너스 일 마면은 걔가 여기가 마이너스 일로 바뀌지 지금. 마이너스 영 점 x는 절대값 씌우면은 절대값이구나.
네, 가우스 아닌데.
그러네. 가우스가 아니네. 가우스라고 자꾸 착각했네. 그럼 여기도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일 풀이면은 마이너스 일 풀이면 뭐야? 그냥 영이네.
응.
어, 됐고 그 다음에 그냥 영이니까 마이너스 일 마도 뭐야?
영.
어, 걔도 영이네.
응.
그럼 얘는 지장이 없네. 연속인 건 그냥 끝났네. 뭐 쓰- 써먹을 정보가 없네 지금.
네.
어, 써먹을 정보가 없고 그러면 어쩔 수 없네. 미분 정의식을 쓰면 x가 마이너스 일 하고 그럼 x 플러스 일에 fx 마이너스 f 마이너스 일 이렇게 바뀌는 거지, 그치? 그럼 fx를 어 플러스인 걸로 넣어주면은 그러면은 잠깐만, 절대값 x 플러스 일에 그 다음에 x 플러스 a 그리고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걔가 빵이니까 이거밖에 안 되는 거지, 그치? x 플러스 일인데 얘가 마 일 풀이니까 이거가 약분되면서 뭐가 되는 거야? 양수가 되는 거지, 그치? 그러면은 어 x 플러스 a인데 거기다 다시 마이너스 일을 넣는 거니까 마이너스 일 플러스 a 요게 뭐가 되는 거야? 우미분 계수가 되는 거지, 그치? 좌미분 계수는 당연하게도 뭐가 되는 거냐면 얘가 이제 뭐가 되는 거야?
네.
마이너스가 되는 거지, 그치? 그러면 똑같다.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일 플러스 a가 되는 거니까 그럼 얘가 어, 일 마이너스 a가 돼서 그러면은 이에이가 뭐가 되냐면 이가 돼서 a는 뭐가 나오는 거야? 일. 이렇게 해야 돼. 어, 이것도 우연히 맞았네. a는 일이야. 됐지? 그러니까 a는 일이면 그러면은 a가 일이니까 미분계수가 뭐가 되는 거야? 빵이지. 여기도 일 넣으면 뭐 돼? 빵이지. 이거 우미분계수였고 얘가 뭐였어?
전,
좌미분계수가 걔가 뭘로 같은 거야?
빵.
빵으로 같은 거지. 그럼 얘가 뭐가 되는 거야?
빵.
빵이지. 그럼 답은 사 번.